최첨단 기술이 집안 청소를 혁신하는 드리미 L10S HEAT 로봇 청소기를 찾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온수세척과 열풍건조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강력한 세척력과 위생적인 청소를 동시에 경험할 수 있습니다.
Artlist.io.
특히 소모품 키트 증정 이벤트로 추가 비용 부담 없이 유지 관리가 용이하며 1시간 40분의 긴 사용시간과 4단계 흡입력 조절로 다양한 환경에 맞게 최적화된 청소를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소음이 적고 성능이 뛰어나며 세척력과 냄새 제거까지 만족스럽다는 후기를 남기고 있어 신뢰도가 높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간편한 충전과 다양한 청소 모드, 그리고 국내 A/S 1년 보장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 가성비 최고의 선택입니다. 집안 곳곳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